오늘 당근형이 몸이 병신이 돼서 제가 대신 방송합니다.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건 어차피 당근형이 할게 뻔한 병신짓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당근형이 알면 절 죽일 거예요. 모른 척 부탁합니다. 당근형 몰래 세라 조금 충전할게요. 이르면 안 돼요. 좆됐어요. 당근형 핸드폰으로 결제 문자가 갔어요. 형이 저를 죽일 거예요. 전 얼른 하고 도망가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일억 이천으로 십삼 강을 띄울 수 있다 없다. 당근형은 병신이라서 못 띄우지만 전 달라요. 전 연근이니까요. 오우야, 이대로 갑니다. 헉. 헉 베타카로틴님 십이 강 미션 감사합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이 돈 만원 당근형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먹고 튀게요. 당근형이 용돈을 안 줘서 이렇게라도 먹고 튀어야 해요. 여러분들, 실례가 안 된다면 강화비 좀 보태주실래요? 하하하하하, 장난입니다. 이제 진짜 바로 띄우겠습니다. 이게 족같은 병신게임. 당근 병신은 왜 이런 게임을 하는 거지? 그냥 로아하러 가련다. 로아가 더 나은 듯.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게임 존나 재밌다.
Nice.
파란 테두리니까 바로 가자. 어, 일단 그래도 십일 강을 띄웠어요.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미션이 십이 강이었구나. 그냥 먹을게요. 어차피 욕은 당근형이 먹을 테니까요.
아, 진짜. 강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뭐 개그튼년아.
똥손.
아니에요, 저는 당근형이랑 달라요. 똑같나봐요. 여욱씨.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
바로 간다. 너무 재밌다. 이병신 게임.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 있.
너무 야한데. 미끄러져서 어디로 갔을까?
나락.
개그튼년 니 얼굴 나락. 헉. 유령님 이 억이나. 안됩니다. 너무 많지만 좋습니다. 바로 받겠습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Nope.
여러분들 십이 강 뜰 때까지 멈추지 않을게요.
티비 개그튼년. 당근형은 왜 이딴 게임을 하는 걸까? 병신게임.
아키키으 당근형이었음 이미 십삼 강 갔는데 강화 웰케 못해 불량품인가?
뒤지고 싶냐? 이제 보여줄게. 파란 테두리에서 실패하면 저를 병신이라고 불러도 이해하겠습니다. 한다.
병신 저거.
병 물결표 신키으.
이번에 파테인데 실패하면 욕먹어도 가만히 있겠습니다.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이런 니김이 이 씨발.
개같이 부활, 다시 간다. 병신게임. 오우야, 이제 갈 수 있나? 자, 가겠습니다.
아이씨, 나도 모르겠다 이제. 씨. 아, 섹스하고 싶다.
그만 닥쳐주세요. 저 지금 진지해요. 가겠습니다.
Nope.
진짜 삼억 쓰고 십이 강 한 번도 못 띄우면 한강에 자살하러 갑니다. 절 찾지 마세요. 오우야. 여러분들 하나만 물어볼게요. 십삼 강 뜰 것 같나요?
어차피 당형은 여기서 멈추지 않지. 십삼 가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삼억을 썼어요. 이미 손해입니다. 메꾸겠습니다. 전 연근이니까요. 당근 새끼랑 다릅니다. 칸다.